안녕하세요. 스마일티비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구슬 자판기를 만들어 볼 건데요. 구슬 자판기에서도 좀 예쁘다기보다는 좀 귀여운 것도 아닌, 어, 뭐라 해야 되지? 일단은 제가 이거 이렇게 이런 식인 구슬 자판기를 만들어 볼 겁니다. 근데 제가 오늘은, 아, 오늘이래. 제가 만드는 방법은 진짜 간단하거든요. 네, 금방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 사 곱하기 사 하나 준비해 주시고 가운데에 이거 경사진 걸 가운데 놔줍니다. 그래서 제가 잠시 제가 잠깐 뭐 하고 와서, 자, 일단은 이게 사 곱하기 사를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또 해줍니다. 어, 으악! 이번에는 이걸로 이렇게 해줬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서 이것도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한번 똑같은 방식으로 맨 처음에 했던 거 있죠? 그 맨, 그 맨 처음이 아니라 그 다음, 다음 식처럼 또 이렇게 해줍니다. 아이고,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되죠, 대충. 그 다음에 이렇게 꽂아주고 이 사이로 이런 걸로 이렇게 해주세요. 근데 제 주의할 점이 꼭 구슬, 무조건 다 구슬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이런 건 안 들어가죠? 그런데 제가 좀 분류를 해놨는데 이런 거는 쏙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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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아, 잘못 만들었다. 잠시만요. 아, 됐다. 이거 왜 붙였지? 이거 제가 여기다가 이거 했잖아요. 이렇게 안에 여기 하는 게 아니에요. 여기 안에는 그냥 뻥 뚫어 놓으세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하면 쏙 잘 들어가서 잘 나오죠? 이런 거는 잘 되는 편이고 이런 거는 잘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되는 거 있고 안 되는 거 있으니 그런 거는 좀 크게 만들고 싶으면은 좀 이런 육 곱하기 육 아니면은 그리고 다른 크기도 있습니다. 이번에는 한 번 더 해도 되지만 저는 일단은 이렇게 총 네 개, 레고로 따지면 사 층이죠? 사 층으로 만들었고, 제가 그리고 이번, 이번에는 이런 걸 만들 거예요. 이런 걸로 하는데 이거는 일 곱하기 사도 되고 이거는 그냥 이 곱하기 사로 다 이렇게 붙여져 있는 걸로 해도 됩니다. 근데 제가 근데 원래 제가 이게 있거든요. 근데 이걸로 안 할게요. 저는 이렇게 해줍니다. 근데 이렇게 하면은 붙여지죠. 안, 그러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하죠. 그러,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. 어, 예. 이런 거 있, 아야, 이런 걸로 있죠. 이런 걸로 이렇게 해줍니다. 근데 매끈한 걸로 하셔도 돼요. 저는 그냥 편의상 이런 걸로 하는 거고 또 한번 반복해줍니다. 또 아까 맨 처음으로 하듯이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되죠. 이렇게, 이렇게 됩니다. 아주 잘 됩니다. 예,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한 상태에서 이거를 어, 이걸 다시 이렇게 껴주시고 이렇게 해줍니다. 어, 그리고 이렇게 하면 여기다 막 구슬을 넣으면은 이렇게 안 되잖아요. 그럴 땐 어떻게 하냐? 아, 한층 더 쌓아줍니다. 이렇게. 근데 혹시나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안 나와요. 일단 테스트를, 아, 어디 갔지? 아, 고장났다. 고장났다. 이렇게 해줘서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왜 올라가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번에는 안 올라가던데. 아, 이게 이렇게 돼 있나? 이렇게 하면은 지금 저랑 이렇게 하면 아, 안 되는 게 있어요. 이게 틈 때문에 되는 거라 이거를 어? 오늘따라 되는 게 없네. 어? 제가 아까 이렇게 꽂았죠? 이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야 돼요. 이렇게. <laughs> 제가 잘못 만들었었거든요. 죄송합니다. 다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안으로 잘 안 들어가죠? 아예 안 들어갑니다. 하고 테스트 하면 잘 나오죠? 다 다시 한번 아 진짜 하고 이렇게 다 했으면 여기서 어? 어디 갔지? 난 편의상 원래 사 곱하기 사로 이게 덮어주려 했는데 그게 없으니까 이걸로 덮어줄게요. 나 한층 더 해야 돼요. 한층 더. 왜냐하면 아까 구슬 높이도 있기 때문에 안 돼요. 왜냐하면, 아, 왜냐하면 이래. 아, 말했지? 제가 방송을 옛날에 찍었었는데 이게 하도 오래전이라 그때 구독자가 많았거든요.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덮어줍니다. 이렇게 해주면은 아주 간단한 공기 자판기가 완성됐죠? 이게 수동이라 아주 안 좋고, 근데 나올 때 가로막을, 가로막고 싶은 분들이 계시면 아래 요런 거 있죠? 요런 걸로 연장을 이렇게 해주세요. 연장을 이렇게 해주시고, 그리고 여기를 삼 곱하기 삼짜리 사이즈로 해줍니다. 삼 곱하기, 아, 일 곱하기 삼이 없으시면은 이렇게 일 곱하기 이 하나랑 일 곱하기 일 사이즈 이렇게 해주시고, 마지막으로 일 곱하기 이 사이즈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이걸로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입니다. 간단하죠? 그러면은 딱 이렇게 해서 가져가면 되고, 한 번 더 뽑고 싶다면 다시 이렇게 넣어서 넣고 다시 한번, 아, 잠시만요. 제가 지금까지 직접 손을 찍을게요. 여기서 이걸 빼면 나오죠? 빼면은 아주 잘 나오습니다. 제가 다음에는 더 멋진, 더 그리고 더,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